네, 안녕하세요. 지펠인포입니다. 오늘은 그 친구에게 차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도와주실 분, 돼지 가면을 쓴 사장님과 그리고 우리 크루인 듀크 0007입니다. 다니엘 킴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죠. 예, 이 두 분이 오늘 차를 복사하는데 많은 도움을 주실 거예요. 오늘은 그 친구 차인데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도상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차로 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남에게 받을 차이기 때문에 이 차를 제 차고에 넣어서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우리 닌겐분께서 장하게도 이렇게 구급차에 불러주셔가지고 말을 끊기게 하시네요. 이렇게 차를 파킹해 주시면 돼요. 이클립스 아파트는 어딘지 아시죠? 이클립스 아파트는 여기랍니다. 이제 더 유명해서 뭐 더 이상 이클립스 아파트가 어디다라고는 상세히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네요. 이클립스 아파트는 여기 있어요. 예, 이클립스 아파트에 차를 이렇게 파킹하시고요. 차를 파킹하시고 외부에서 굴러다니는 차 아무 차를 끌고 갑니다. 이렇게 차를 끌고 가면 <clears throat> 차를 끌고 가시면 돼요. 차를 끌고 가셔가지고 이클립스 아파트 뒤쪽에 보시면 <clears throat> 쓰레기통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 쓰레기통을 자동차 입구 쪽에다가 박아 놓으시면 되는 거죠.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영차, 이렇게 해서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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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뒤에서 닌겐이 따라오고 있네요. 이렇게 가시면 그 쓰레기통이 입구까지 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서 차를 거칠게 몰아서 차를 거칠게 몰고 갑니다. 이게 좀 약간 빡세긴 해도 불구의 의지 한국인이군요. 차를 이렇게 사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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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작. 저 차를 왜 이래. 됐습니다. 이렇게 해놓으신 다음에 그 쓰레기통을 운전석 입구 쪽으로 내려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차가 진짜 입구를 막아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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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네요. 됐습니다. 이 중에 한 분이 앰뷸런스를 불러가지고 이 운전을 좀 더 힘들게 해주시는 센스까지 발휘해 주셔가지고 녹화가 좀 많이 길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문짝 날아간 구급차를 뒤로 하고 쓰레기통을 저 입구 쪽에 박아 놓습니다. 입구 쪽에 박아 놓습니다. 이렇게 해서 쪽에, 아, 이게 노가다예요, 노가다. 아우, 노가다예요, 노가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박아 놓습니다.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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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서 누가 없네요. 아, 죽여버리고 싶네요. <laughs> 야, 이거 시간이 <laughs> 쓰레기통을 정비하는데 시간이 다 가는 것 같아요. 웬만하면 입구 쪽에 정확히 놓으셔야 돼요. 입구 쪽에 이렇게, 네, 입구 쪽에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으시고 차를 이렇게 빼시고, 이렇게 <clears throat> 웬만하면 가깝게 놓으시면 돼요. 가깝게 놓으시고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보시면 여기 이제 보통 같으면 차 문을 열고 타게 되는데 이 방식을 이용하시면 차에서 오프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오프하죠. 오프. 이 오프 상태가 되면 차를 복사할 수 있는 기본 단계는 된 거죠. 이 상태가 되면 차를 외부에서 NPC가 들고 다니는 차를 뺏어옵니다. 뺏어오시고 입구 쪽에, 차와 가까운 입구 쪽에다 차를 대시면 돼요. 차를 이렇게 대신 다음에 차를 대시고 이쪽에서 퀵 작업 들어갑니다. 퀵 작업 들어가셔가지고 랜덤 참가 누르신 다음에 대기 중을 누릅니다. 대기 중을 누르고 확실합니까 눌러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핸드폰을 눌러주시고 작업 목록 들어가셔가지고 본인이 받으신 작업 아무거나 하셔도 관계는 없어요. 작업에서 이제 이 화면이 뜨게 되면 이 화면에서 Y를 눌러주십니다. 그럼 차로 가는 상태에서 문을 열과 동시에 차 문을 염과 동시에 그 미션을 받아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본인이 넣어줄 자리 차고를 지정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뒤로 선택 부분이 있습니다. 그 선택 오른편 부분에 다운로드 중이라고 뜨면 바로 미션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미션이 들어가자마자 BAA를 빠르게 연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차를 복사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그 차고로 이동한 때 이때 Y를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Y를 눌러주시면 차가 이렇게 그 친구 차가 본인 차고에 파킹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보험까지 가입됐죠. 이 차를 이제 밖으로 끌고 나가시면 우리가 본 친구 차량도 있고요. 제 차도 있고 복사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한번 나가볼게요. 예, 밖에 보시면 지금 친구 차가 똑같이 있습니다. 똑같이 복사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복사된 거 확인할 수 있죠. 예, 이렇게 해서 그 친구 차와 저 차가 복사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초간단 버그입니다. 이 버그를 이용하셔가지고 본인들도 이 차를 여러 대 복사하셔가지고 차고에 파킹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레어 차들도 복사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방식으로 해서 레어 차도 복사하셔가지고 재밌는 플레이를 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것으로 친구 차를 복사하는 법, 슈퍼카를 복사하는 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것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